형님들, 봉구네 청춘다방 블랙잭 이 부 방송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형님들 어서 들어오세요. 셔플은 다 끝났고요. 네, 지금 커팅만 하면 되는데 한 일 분만 있다가 빠르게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គាត់ថាគ្រប់កូរ៉េឲ្យទៅ
자, 어서 들어오십시오, 형님들.
លេលេលេច្បាច់អីហ្នឹងដល់
<clears throat> 잠시만요.
ហើយចេះ
자, 어서 들어오십시오. 봉구네 청춘다방 오 점 개장했습니다. 우리 형님들이 너무 못 찾아와서 채널을 다른 걸로 바꿨어요. 그러면서 제목도 오 점으로, 저희는 사, 오 점밖에 없었는데 오 점으로 바꿨습니다. 자, 커팅하고 진행할게요. 커팅!
ទៅចាប់ចាប់អារម្មណ៍ថាគេឲ្យ
자, 커팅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커팅하고 진행할게요.
ពួកស
어서 들어오십시오, 형님들. 얼른 오십시오. 봉구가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형님들. 얼른 들어오세요.
ដាក់នេះចែកមកចែកចែកប្រហែលដៃ
게임 진행하시기 전에 형님들이 얼른 찾아왔으면 좋겠는데. 오질 않네.
ចង់វត្តក៏ចង់ទៅអង្គុយចង់វត្តឈើក៏ចង់ទៅអង្គុយ
<clears throat> 자, 진행하겠습니다.
ពេលណាហាំមួយ
항구로 이백 콩. 자, 오천 콩 출발해요. 일 부에서 오천 콩 출발해서 맨징 딱 하고 이 부 오천 콩 그대로 들고 진행해볼게요. 출발. 가보자고.
ចែកចែកម្រៃមើលតែថាខ្ញុំចេញហ្មងបានអត់
딜러 checking.
បាទ No black.
Stay. 십삼 점 가져와야지. 그렇지. 시작은 이렇게 해줘야지. 맛있잖아. 달달하잖아. 좋잖아. 자, 딜러 체인지 있습니다. 딜러 체인지. 딜러 체인지 있어요. 한 판 하자마자 딜러 체인지. 여자로 바뀌어요. <clears throat> 자, 이어서 진행해볼게요. 출발. 딜러 바닥 사이즈 좋다. 이번 판도 스테이. 딜러 오픈. 딜러 십삼 점에 또 터져라. 십사 점. 그렇지. 이 연승. 이 연승 흐름 가져옵니다. 자, 먹은 거 그대로가 사백 콩. 항구로 크게 먹자. 출발. 아이고야, 큰일 났다. 비상이다 이거. 자, 십사 점 한 장 받아올게요. 히트. 히트. 열여덟 점 스테이. 십오 점에 사 잘 뺐다. 그렇지. 좋아. 야, 먹은 거 그대로 가요. 한 번 더 가볼까? 한 번 더. 꿈은 크게 가지라고 배웠습니다, 형님들. 꿈은 크게 가지라고 배웠어요. 자, 먹은 거 그대로 팔백 콩 출발. 장 좋구요. 에이스? 야, 십이 점이야. 야, 이거 어떡하면 좋냐. 딜러 삼에 나는 십이 점. 딜러 삼 점에 나는 십이 점. 자, 지더라도 한 장 받는다. 장만 아니면 되잖아. 히트. 장만 피해! 야, 에이스가 깔린다. 자, 스테이. 에이스 잘 뺐다, 이거. 스테이. 딜러 오픈. 딜러 십삼 점에. 그렇지! 깡 세 번 성공합니다. 나이스! 좋아요. 이건 뭐야? 한 번 더 가? 야, 흐름 맞는데 이거? 한 번 더 갈까? 자, 한 번 더 갈게요. 천육백 콩. 뭐 아니면 도지! 출발!
자, 흐름 왔어요, 이거. 십칠 점? 야, 이거 애매한데. 야, 이거 비상이다. 십칠 점 대 딜러 팔 바닥. 야, 이거 먹은 거 그대로 갔는데. 자, 스테이. 제발! 창만 피해줘, 제발. 와! 야, 쓰리깡은 성공했는데 뽀깡이 안 되네. 욕심이 너무 과했죠, 이거. 미친놈이에요, 제가. 예. 크게 먹을 줄 알고 한 번 더 갔는데, 야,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습니다. 처음으로 다시 이백 공 출발. 구의 장애 십오 점이라고. 반씩 두고 가지. 아우, 기덕이 형 오셨구나. 아니, 쓰리깡을 성공했는데 이백에서 사백, 사백에서 팔백 성공했는데, 야, 팔백에서 천육백까지 갔어요. 천육백까지 갔는데 부러지네. 아쉽다. 아, 봤어요? 아, 우리 기덕이 형님 일 등이야 역시. 자, 십오 점 딜러 checking no blackjack. 자, 십오 점 히트. 오, 육, 오, 육, 사가 떨어지면서 십구 점 스테이. 딜러 오픈. 이십 점이었네. 흐름 타길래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 그래 형님. 아, 흐름 제대로 왔었는데, 그죠 형님? 야, 저거 먹었었으면은 쩍썩 살았는데. 다시 이백. 자, 네 번 깡 성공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 <clears throat> 야, 딜러 또 장이야. 블랙잭 checking.
No blackjack.
No blackjack. 한 장 가져와. 히트. 자, 에이스가 떨어지면서 칠 또는 십칠 점. 한 장 더 줘. 히트. 삼, 사. 에이스라고. 야, 뭐 하는 거지? 열여덟 점 스테이. 딜러 오픈. 아, 또 이십 점이야. 야, 이러면은 또 열리죠? 사백 콩 가보겠습니다. 사백 콩 출발. 구의 장애 십사 점이라고. 딜러 checking. 아, 딜러 계속 장이다.
No blackjack.
십사 점 히트. 칠, 팔, 칠, 칠, 칠. 팔 나오면 안 되잖아. 칠. 자, 십육 점 스테이. 딜러 오픈. 이십 점이야 진짜? 아, 진짜 계속 메이드네. 넌 죽었다. 어? 넌 항구로 또 가. 너, 너는 항구로 또 간다 진짜. 자, 스타트. 말할 틈이 없습니다 형님들. 무조건 한 판 이겨와야 돼요. 십삼 점 스테이. 딜러 오픈. 자, 십사 점에. 야, 미치겠다. 야, 미쳐버리겠다 진짜. 와.
야, 이거 거꾸로 간다. 큰일났다. 아, 자유형님 오셨구나. 어서오세요, 형님. 야, 어질어질하다. 큰일났다, 이거. 와. 흐름 한번 가져왔다가 지금 연패 중인데. 자, 맥스벳 이천. 아, 진짜 이겨야 되는데. 출발! 육에 팔에 십육 점에 팔 점이야. 와, 어우. 아우, 현기증. 아우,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죽겠다. 야. 야, 큰일 났네. 좀 스테이. 결과에 맡기자. 그렇지! 십삼 점. 야, 또 메이드야. 아, 그래야 되는데 지금 와, 마틴을 지금 한 세 번인가 네 번 했거든요, 형님. 야, 출발. 구에 오바닥 십오 점. 야, 메이드 좀 만들어줘라. 스테이. 딜러 오픈. 안 된다. 장은 안 된다. 와. 야, 이거 어지러운데. 야, 어떡하냐, 이거. 머리가 뽀개질 것 같은데. 어우, 내 정신 봐. 와. 빠르게 rebuy 하겠습니다. 야, 미친 짓 했다. 천천히 할게요, 형님들. 지금 살짝 멘탈이 나가서 천천히 하겠습니다. 아, 나 미친 짓 했다, 진짜. 빠르게 rebuy 하겠습니다, 형님들. 네, 알겠습니다, 형님. 일단 rebuy 신청했고요. 지금 이체했습니다. 에이비에이로 이체했어요. 갖다 주는 거 기다리겠습니다. 아, 내가 진짜 정신 나갔지. 하던 대로 해야 되는데 바보같이 쓸데없는 짓 했어요. 멍청한 짓을 했죠, 지금.
기덕님이 선수 맞아요. 기덕이 형 선수예요. 잘합니다. 자, 실시간 참여 가능합니다, 형님들. 비비 일오팔팔 연락 한 번씩 주세요. 자, 리바인 받았습니다. 천육백 콩부터 사다리 샀네. <clears throat> 그러게 말입니다, 형님. 자, 천천히 할게요. 모이로 욜. 아, 천천히 해야겠다. 너무 급했다, 진짜. 야, 근데 연패를 이렇게 할 수가 있나? 한 번은 줄만도 한데 한 번을 안 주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자, 실시간 참여 가능합니다, 형님들. 연락주세요. 딜러 칠 바닥에 십오 점, 십 점. 자, 스테이. 더블. 십사 점? 아, 왜 이렇게 머리 아프냐? 야, 진짜 너무한다. 야, 이 뚜껑이 그냥 열리네. 야, 분노 배 타게 만드네. 항구 천이백 출발. 장애 삼 바닥. 아, 나는 왜 에이스 장애 안 떨어지는 거야 도대체. 야, 미치겠네. 점수가 왜 이래. 십삼 점. 십삼 점 스테이 할게요. 스테이. 아, 이제 전다. 딜러 오픈. 딜러 십삼 점 제발. 십육 점에. 와. 장재영 대표님 게임 때 그림장이 잘 안 찍히던데요. 어, 찍혔는데 형님? 어제 그림장 그대로 잘 나왔어요. 어, 그거 봉구네 청춘다방 일 호점 거 본 거, 본 거 같아요 형님. 네, 어제 봉구네 청춘다방 일 호점이랑 방송을 두 개 켰었어요. 근데 한 개는 세팅을 좀 덜 해놨고, 왜냐하면은 영상을 두 개 킨 이유가 중간에 하나 날아갈까봐 영상 하나를 켜놓은 건데, 네, 그거 보신 것 같은데. 장재영 대표님 메인 채널은, 예, 예, 맞아요. 그거는 그 세팅을 안 해놨어요. 그냥 카드 까지는 것만, 카드 까지는 것만 오해 없을, 오해가 생길 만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부러 그건 영상만 켜놓은 거예요. 메인 채널은 세팅 다 해놨죠. 그거 안 켜고 하면 사고 나죠, 형님. 네, 그거 안 키면 사고 나죠. 자, 집부터 바꿀게요. 모이로 올. 일 호점은 그냥 영상만. 네네네네네. 그러실만 하죠. 이상하다고 느낄만 하죠. 왜냐하면 제 방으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채널이 날아가면서 영상이 삭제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드로, 사이드로 하나 켜놓은 거예요. 사이드로 하나.
자, 육백 콩씨 두구 출발. 자, 육에 딜러가 받는 카드였는데 여기 칠에 아, 딜러 또 장이야. 와, 진짜. Checking.
No blackjack.
아, 진짜 어지럽다 이거. 받아오겠습니다. 칠, 팔 히트 쓰리싸 제발. 이가 떨어진다. 야, 십오 점 stay. 십이 점 한 장 가져와. 장만 빠져라 제발. 그렇지. 이십일 점 stay. 일단은 살았어요. 자, 딜러 오픈. 십이 점에 구 잘 뺐잖아. 십사 점에 그렇지. 드디어 bust. 드디어 bust 가져옵니다. Nice.
Ừ.
가져옵니다. 자, 한 번만 더 가겠다. 한 번만 더. 잔돈까지 칠백. 아우, 샤샤샤. 감사합니다. 흐름 가져올게요. 출발. 삼에 구에 딜러 팔 바닥에 십삼 점 칠 점 히트 에이스. 자, 더 좋아졌어요. 더 좋아졌어요. 히트 십 점에 박스. 아, 진짜 왜 low만 떨어지냐. 미쳐버리겠네. 자, 아, 이거 큰일 났네. Sorry. <laughs> 제가 침을 만져가지고 얘가 째려보는데요. 아, 침, 습관적으로 침을 만지니까, 아, 이 손, 손모가지가 문제야. 건들면 안 됩니다. 카지노에 절대. 예. 한 장 빼는 줄 알고, 제가 칩을 하나 빼가는 줄 알고 <laughs> 쳐다보네. 자, 십오 점 stay. 자, 십삼 점. 아, 십삼 점. 제발. 히트 칠, 팔. 아, 장 떨어진다. 아, 딜러 또 made일 것 같은데. 딜러 오픈. 아, 역시. 안 돼. 안 받아도, 받아도 졌어, 형님. 이거 딜러가 made가 너무 잘 돼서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돼. 맞잖아요, 형님. 딜러가 made가 너무 잘 되는데 이거 어떻게 안 받아. 그죠? 아, 진짜 made가 안 되고 계속 bust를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자주 이, bust가 난다고 하면은 안 받겠는데 bust가 안 나와서. 자, 아니다. 항구로 가자. 항구로 천 출발. 십구 점 stay. 제발. 안 돼. 그렇지. 와, 이십 점 만들고 있다. 야. 와. 모이로이 올. 야, 딜러 이십 점이라고.
Nghe tiếng.
그러게 말이에요. 지금 그 박자를 못 맞추겠어요. 아, 어서 오십시오 형님들. 봉구입니다. 어서들 오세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실시간 참여 가능합니다 형님들. 카카오톡 비비 일오팔팔 비비 일오팔팔에 연락 한번 주세요. 실시간 참여 가능합니다. 자, 세고로 가겠습니다. 출발. 딜러 에이스. <laughs> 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기덕 형님. 아, 미치겠다 진짜. 세 그루 가든 두 그루 가든 한 그루 가든 딜러가 다 저거야. <laughs> 와, 다 빼라고. 아, 그러면은 이거 하나는 일단 surrender 칠게요. Surrender 치고 두 구는 냅두겠습니다. 자, no insurance checking. 아, 다 뺐어야 됐네. 와, 진짜 너무한다. 와, 진짜 피똥 싼다 이거. 야, 미쳐버리겠다 진짜. <laughs> 어이가 없다. 얘네들도 어이가 없나봐요. 와, 진짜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이게 오늘 진짜 난리도 아니네. 출발. 야, 바카라 만콩 지금 블랙잭에서도 만콩인데. 와, 또 블랙잭이야. 또 블랙잭이야 설마. 또 블랙잭이야. No insurance. 야, 이거 운명이다. No insurance checking. 와, oh my god. 진짜 이게 이러는 거야. <laughs> 아, 이제 허탈하다 진짜로. <laughs> 야, 이거 이거 어이없는 웃음입니다 형님들. 즐거워서 웃는 게 아니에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하는 소리예요. 야, 우리 기덕이 형 기가 차겠다 그죠? 그만하라고 형님. 아, 근데 벌써 먼 길을 왔어요. 야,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어. 하, 자, 투깡 할게요. 먹으면. 출발. <clears throat> 팔에 딜러 오바닥 십 점. 와, 이런 걸 더블 쳐야 되는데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집도 없고. 야, 우리 형님들. 우리 형님들 리바인에서 저 좀 혼내주십시오. 저랜다 딜러 좀. 야, 진짜 미치겠다. 더블 쳐야 되는데 씨. 히트 십칠 점. 딜러 오픈 십오 점에. 그렇지. 한번 먹었습니다. 자, 약속대로 max bet 이천 콩. 자, 블랙잭은 max가 이천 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투깡으로 갈게요. 출발. 운명이다. 삼 회 장이야. 아, 진짜야 이거.
아, 이거 그냥 하나 버릴게요. Surrender 쳐야겠다. 십삼 점. 딜러 확인. 십구 점 쳤다 이거. 하, 뺐어요, 뺐어요. 형님 뺐어요. 다시 뚜껑 가려고요. 이거 진짜 질 것 같아서 뺀 거예요. 예, 다시 뚜껑 가보겠습니다. 출발. 사야 이번엔. 너는 장이고. 야, 진짜 너무한다. <laughs> 이것도 빼야 돼. <laughs> 야, 이거 어떡하냐. 씨, 큰일 났다. 우리 형님들 어떡하면 좋아요, 이거. 야, 피똥 싸고 있다, 지금, 진짜로. <laughs> 야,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자, 이번에 안 뺄게요. Checking.
No blackjack.
No blackjack입니다. 자, 십사 점. 십사 점. 히트 한번 해볼게요. 테이블 하나 가요. 테이블 하나 있냐고요? 아니요, 여러 개 있습니다, 형님. 테이블 여러 가지 있어요. 여러 개 있어요. 자, stay 하겠습니다. Stay. 아니다. 히트 치라고. 야, 얘네들이 말을 안 해. <laughs> 히트 쳐? Stay야? 아니다. 히트 한번 쳐보자. 히트. 육칠! 하느님 아버지! 야, 십오 점. 엄마야. 테이블을 바꿀 수 없나요? 아, 테이블 바꿀 수 있죠, 형님. 충분히 바꿀 수 있어요. 못 바꿀 이유가 없죠. 네. 자, 한 장만 더 받아올게요. 히트. 제발! 그렇지! 십구 점. 형님, 십구 점 stay가 맞겠죠? 자, 십구 점 stay 하겠습니다. Stay. 딜러 오픈. 제발 이십 점은 피해라. 와, 진짜. 나도 made 만들었는데 딜러가 이십 점이야. 아, 미치겠다. 저는 이번 슈 그냥 버릴게요. 이번 슈 버리고 rebuying 다시 해서 테이블 옮기겠습니다, 형님들. 테이블 옮기는 게 맞다고 봅니다. 테이블 옮겨서 진행할게요. 야, 안되겠다. 테이블 옮기는데 다시 재방해야 돼요. 어떻게 만든 십구 점인데. 그러게 말입니다, 형님. 받아들이죠, 뭐. 어쩔 수 없어요. 오늘 너무 많이 잃었다. 큰일 났다. 오늘 비상입니다, 형님. 네. 옮겨서 방송 키겠습니다. 옮겨서 새로운 슈로 진행할게요. 자, 여기에서 방종하고 테이블 옮겨서 진행할게요, 형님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카카오톡 비비 일오팔팔 연락 한번 주세요. 실시간 참여 돼요.